240조 잉글랜드 시작합니다 팀컬러는 김패스와 골결이 올라가지요 그리고 24년 잉글랜드 짤패 김패스 밸런스 볼컨 그리고 22년 잉글랜드 데인스비 골결 민첩 짤패 올라가고 픽포드 골키퍼는 속력 골결 스태미노 밸런스가 올라갑니다 1투배 케인 중미의 벨링엄 둘다 양발자원에다가 스피드 괜찮고 중거리 둘다 좋고 둘다 연계 잘하죠 커브가 확실한건 케인 벨링엄은 커브가 131밖에 안나와요 수비력 나오는 벨링엄이고 헤더 몸싸움 든든한 케인 케인은 17조 벨링엄 97조 윙어는 필 포든과 사카 역시 스피드 잘 나오고 중거리 137 나와서 중거리 차도 되고짧패 시야 크로스 커브 다 좋습니다 둘다 드리블 체감 나올 거고 스태미너 포든이 스태미너가133 나오네요 조금 불안할 듯 포든 21조 사카 21조 중미의 아놀드 원볼의 라이스 스피드 둘다 나오는데 라이스 가속이 조금 불안해요 슈파워 중거리 둘다 확실하고 패스 잘 뿌리고 커브가 황금만 나온다. 가마사기 많이 해볼게요. 수비력도 꽉 차있는 라이스고 아놀드도 수비력 잘 나오죠. 아놀드 20조 라이스 14조 센터백은 존 스톤스와 마크 케이. 케이는 처음 쓰는 것 같은데 둘다 스피드가 130 초반대 나오네. 조금 불안할 것 같은데요. 짧게 긴 패스 잘 나오고 수비력은 더 빨간맛이긴 한데 잘하는지 한번 봅시다. 스톤스 16조 K 이 3조. 풀백은 벤치렐과 하일 워커. 고급여 풀백을 가셔서 속력 잘 나오죠. 짤패시야 크로스 커브 능력치 다잘 나오고 수비력도 꽉 차있는 두 명. 벤치렐 16조, 워커 14조. 골키퍼는 급여 17짜리 픽포드 능력치 120대 나오고 키 185에 가격은 6천억. 전술은 밸런스 긴 패스 포메이션은 4, 1, 2, 3. 헤인이 뒤침 넓은 지역 윙어들은 측면 위치, 풀백들은 후광대기 중미들은 센터 커버에 패박안 침투, 원볼은 아무것도 안 그렇습니다. 배트 w 쭉쭉 달리고, 케인, 침투. 케인은 헤더. 200조가 넘는 잉글랜드인데, 케인 무겁고, 벨링엄 너무 비싸고, 돈값 못합니다. 라이스도 묵직하고, 중원의 볼이 잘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인, 턴이 안 되니까 쓰실 분들은 진짜 주의해야 됩니다. 체감이 진짜 끔찍합니다. 사카 포든 제 역할 잘해줬고, 아놀드도 빠릿하게 포든이랑 사이드 돌파 잘했고, 그리고 센터백도 불안해요. 스피드가 안 나오다 보니까 침투하는 선수 잘못 잡았고 풀백은 이상 없었고 골키퍼도 보뭐 제역할 잘 해준 것 같은데 케미는 다양하게 챙겼는데 250조만큼 성능이 나왔냐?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